건강한 삶을 위한 우리 집 주치 TBC클리닉 건강 삼육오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새해도 벌써 열흘이 지났습니다. 어떻게 새해 건강 계획들 잘 세우고 지키고 계신지 궁금한데요. 어, 두 분은 어떻습니까, 예은 씨?
예, 저는요, 새해 첫날 이 떠오르는 태양을 보며 다짐했습니다.
네.
올해는 건강을 위해서 가공식품을 좀 먹지 말자라고 다짐을 했는데 아니, 주변에 왜 이렇게 유혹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저 벌써 실패했습니다. <laughs>
저도 이제 여름 전에 식스팩 한번 만들어보자 해서
네.
네.
식단하고 헬스장 여러 개 알아보다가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오, 예. 뭐라고요?
거창하게 세우면 작심삼일 된다.
아,
네.
그래가지고 식단은 깔끔하게 포기하고 매일 걷기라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화이팅!
<laughs> 화이팅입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작심삼일을 피하기 위해서는 자꾸 어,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는 게 중요하다고 하는데 올해는 더불어서 내 몸의 작은 부분들을 하나하나 점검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건강 삼육오에서는 작은 신체 부위에서 발생하지만 우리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질환, 무지외반증과 치아 보철 치료에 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오늘의 주치입니다. W병원 정형외과 김태훈 과장부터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W병원 정형외과 전문의 김태훈 과장입니다.
어, 무지외반증이라고 하면 보통 엄지발가락이 휘는 질환이다, 이렇게들 많이들 알고 있는데 우리가 정확히 어떤 질환인지부터 좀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떤가요? 어떤 질환입니까?
네, 무지외반증은 정확히 말하면 엄지발가락 뼈의 정렬이 삼 차원적으로 무너진 상태입니다. 보통은 엄지발가락이 새끼발가락 쪽으로 휜 모습만 보고 병원을 찾으시는데요. 음. 하지만 이건 겉모습일 뿐이고요. 엑스레이를 찍어서 속을 들여다보면 훨씬 복잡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음,
엄지발가락 끝은 바깥으로 휘지만 그 뿌리가 되는 발등뼈는 반대로 안쪽으로 툭 튀어나오면서 회전까지 하게 됩니다.
네.
마치 기차가 선로를 이탈한 것처럼 뼈가 제 위치를 벗어난 것이죠. 이렇게 뼈가 튀어나온 부위를 건막류라고 하는데요. 음. 신발을 신을 때마다 그 부위가 계속 눌리고 비벼지면서 걷기 힘들 정도의 염증과 통증을 일으키는 질환입니다.
네, 근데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발가락이 이렇게 휘어 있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이게 멀쩡한 발가락이 대체 왜 휘는 걸까요?
네. 음.
네, 무지외반증의 원인은 크게 유전적 원인과 후천적인 생활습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유전의 힘이 꽤 셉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보면 따님이 무지외반증으로 오셨는데 어머니의 발을 보면 똑같이 휘어 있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음.
오.
통계적으로 환자의 육십 퍼센트 이상은 가족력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음. 하지만 유전자가 있다고 해서 다 생기는 건 아니고요. 여기에 불을 지피는 게 바로 신발입니다.
네.
발볼이 좁고 굽이 높은 하이힐이나 딱딱한 구두 속에 발을 억지로 구겨놓고 하루 종일 생활하다 보면 유연했던 발가락 관절이 결국 견디지 못하고 휘어지게 되는 겁니다.
네. 이게 유전이 되기도 하고 또 신발의 문제일 수도 있다는 거네요.
음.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좁은 신발이나 하이힐이 문제라면 남성보다는 여성에게서 더 많이 생기겠어요?
네, 맞습니다.
음.
여성이 남성보다 다섯 배에서 많게는 아홉 배까지 훨씬 많습니다.
네.
네.
여성분들이 아무래도 남성에 비해서 발을 지탱하는 인대나 근육이 더 유연하고 약한 편인데요. 여기에 좁은 구두까지 자주 신으니까 변형에 취약할 수밖에 없겠죠.
네. 네.
음.
하지만 최근에는 흐름이 좀 바뀌고 있습니다. 남성 환자분들도 꽤 늘고 있는데요.
네.
키가 커 보이기 위해서 키높이 깔창을 넣거나 패션을 위해서 앞이 뾰족한 구두를 즐겨 신는 남성분들이 많아지면서 이제는 남성들도 안심할 수 없는 질환이 되었습니다.
네. 네.
음.
그렇군요. 어, 남성분들도 최근에 이제 뾰족한 앞코가 좀 뾰족한 구두를 많이 신는다고 하는데 그런 분들은 오늘 이 시간 좀 귀 기울여서 어, 들을 필요가 있을 것도 같습니다.
네.
어, 혹시 또 이런 건 그 관련이 없을지 궁금한데 어, 보통 평발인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어, 장시간 서 있는 직업을 가진 사람들, 이런 분들이 어, 무지 외반증 발생 빈도가 좀 높지 않을까 싶은데 이게 원인이 될까요? 어떤가요?
평발이나 서 있는 직업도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네.
음.
특히 평발이 있는 분들은 발바닥에 아치가 무너져 있고요. 걸을 때마다 체중이 발 안쪽, 즉 엄지발가락 뿌리 쪽으로 과도하게 쏠립니다.
네.
이 힘이 발등뼈를 안쪽으로 밀어내면서 변형을 부추깁니다. 또 하루 종일 서서 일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발 앞쪽에 엄청난 압력이 지속적으로 가해지다 보니까 발을 잡아주는 인대가 늘어나면서 변형이 올 위험이 훨씬 높습니다.
음. 네. 그 제가 평발이거든요. 그리고 저도 제 발을 보면 엄지발가락이 살짝 휘어져 있는데 이게
어.
오.
조금 휘어져 있다고 해서 다 이거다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음.
어떤 무지 외반증의 진단 기준이 있다면 뭘까요?
네, 단순히 눈으로 보기에만 휘었다고 해서 진단을 하지는 않습니다. 병원에서는 엑스레이를 찍어서 뼈가 휜 각도, 즉 무지 외반각이라고 하는 각을 측정하는데요. 보통 휜 각도가 십오 도 이상이면 무지외반증으로 진단을 하고 이십 도가 넘으면 중등도, 사십 도가 넘으면 심한 상태로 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누워서 편안하게 엑스레이를 찍는 것이 아니고요. 반드시 일어서서 체중을 실은 상태로 바닥에서 찍어야 된다는 점입니다.
음.
이 발은 또 제이의 심장이다라고 얘기를 좀 하잖아요.
네.
그래요.
그래서 어릴 때 어머니께서 발 마사지 많이 해주셨던 기억이 나는데 이게 무지외반증을 그대로 놔둬서 방치하고 또 악화됐을 경우에 발뿐만 아니라 다른 데도 좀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좀 걱정이 됩니다.
오.
좀 어떤가요?
음.
어, 정말 중요한 질문인데요. 우리가 흔히들 발을 제이의 심장이라고 부릅니다. 그렇게 부르는 이유는 우리가 걸을 때마다 발바닥과 종아리 근육이 수축을 하면서 이 아래에 쏠린 피를 심장 쪽으로 다시 쏘아 올리는 펌프 역할을 하기 때문인데요.
음. 음.
그런데 무지외반증으로 엄지발가락이 아파서 제대로 걷지 못한다면 이 혈액순환의 펌프가 고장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 차적으로 발이 차갑거나 저린 증상이 생기고요. 말초신경병증이나 지간신경종 같은 합병증이 오기가 쉽습니다. 더 큰 문제는 아픈 부위를 피해서 엉거주춤 걷게 되는 나쁜 보행 습관입니다.
음.
이런 게 쌓이면 발목이나 무릎 관절이 영향을 받고요. 결국 허리까지도 망가질 수가 있는데요. 발가락 하나 때문에 온몸의 균형이 마치 도미노처럼 무너지는 셈입니다.
음.
어.
네. 어, 일단은 말씀을 듣고 나니까 단순히 발가락만의 문제는 아니라는 어, 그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우리가 이제 생활 속에서 보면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어, 무지외반증이 있으면은 사실 미용상의 문제도 있고요. 어, 신발을 고르는 게 참 쉽지 않다. 이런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음.
이런 불편함 많이들 호소하시죠?
네, 맞습니다.
네.
진료실에서 사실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호소하는 고충이 바로 신발 스트레스입니다. 예쁜 구두를 신고 싶은데 예쁜 구두는커녕 발볼이 넓다는 운동화를 사도 튀어나온 뼈가 닿아서 아프다고들 하시고요.
음.
음. 억지로 신다가 보면 그 부위에 물집이 잡히고 굳은 살이나 티눈이 박혀서 걸을 때마다 통증을 느끼십니다. 또 여름철에는 남들이 다 신는 샌들도 잘 못 신고요.
음.
발을 보여주기가 창피해서 심지어 대중목욕탕도 못 가신다는 분들도 계실 만큼 마치 신체적 통증뿐만 아니라 심리적인 위축감도 큰 질환입니다.
음.
음.
네.
네, 이렇게 말씀을 들으니까 무지외반증 쉽게 볼 질환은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근데 사실 제 주변에도 이 무지외반증을 갖고 있는 분이 계신데 아무런 통증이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이렇게 통증이 없을 수가 있는지, 그리고 이렇다면 그 그냥 놔둬도 되는 건지가 궁금합니다.
음.
네, 통증이 전혀 없는 분들도 꽤 많습니다. 통증이 전혀 없다면 당장 수술을 받을 필요는 전혀 없고요. 음. 하지만 꼭 기억하셔야 될 점이 있는데요. 무지외반증은 진행성, 퇴행성 질환이라는 점입니다. 지금 안 아프다고 해서 뼈가 멈춰 있는 게 아니고요. 어, 나이가 들수록 발을 잡아주는 근육이 약해지기 때문에 마치 브레이크가 없는 자동차처럼 변형 각도가 점점 심해지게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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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발가락 관절에 퇴행성 관절염도 올 수가 있고요. 육 개월이나 일 년에 한 번씩은 병원에 오셔서 엑스레이를 찍어보시고 뼈가 얼마나 휘는지 관절염이 진행하는지 확인하면서 관리하시는 것이 필수입니다.
어, 이 브레이크가 없는 차라니 상상만 해도 좀 무서운데요.
아, 무서워요.
네, 이쯤
그렇습니다.
음.
되니까 무지외반증 치료가 좀 궁금해집니다. 이게 증상에 따라서 치료가 다양할 것 같은데 좀 어떨까요?
네, 보통 증상에 따라서 단계적으로 접근합니다. 변형이 심하지 않은 초기라면 수술 없이 보존적인 치료를 먼저 시도합니다. 치료의 첫걸음은 바로 신발 바꾸기입니다.
음.
발가락 공간이 넉넉하고 부드러운 신발로 바꿔서 마찰을 줄이고요.
통증이 있다면 약물치료나 물리치료를 병행하면 됩니다. 발가락 스트레칭도 좋은 치료법인데 굳은 관절을 풀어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이런 노력에도 호전이 없거나 통증 때문에 걷기 힘들고 변형이 계속 진행된다면 그때는 수술적 치료도 고려를 해야 됩니다.
음. 네. 어, 일단은 일차적으로는 이제 발이 편한, 어, 공간이 충분한 그런 편한 신발을 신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인데, 그 무지 외반증을 교정하는 보조 기구도 있더라고요. 뭐 실리콘 재질로 된 것도 제가 어, 어디서 언뜻 본 기억도 나는데, 어, 어떻습니까?
음.
이런 것들이 좀, 어, 도움이 될까요?
이 질문을 사실 제가 외래에 있을 때 굉장히 많이들 하시는데요.
네.
네.
냉정하게 말씀을 드리면 보조기가 휘어진 뼈를 다시 펴주지는 못합니다.
아,
어허.
이 치아 교정과는 원리가 많이 다르고요. 오히려 주의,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는데 이미 꽉 끼는 신발 안에 두꺼운 보조기까지 끼워서 신발을 신으면 어떻게 될까요?
아,
불편해요.
음,
네.
음.
발이 더 심하게 압박되면서 물집이나 상처가 오히려 더 생기기가 쉽고요.
어,
통증 때문에 걷는 자세까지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보조기는 치료제가 아니고 집에서 쉴 때 발가락 스트레칭용으로 잠깐씩만 사용하는 보조수단 정도로 생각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그 좀 전에 이제 심할 경우에는 수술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수술은 어떤 경우에 이렇게 하게 되나요? 어떤 기준 같은 게 분명히 있겠죠?
네, 저는 환자분들께 외래에서 크게 세 가지 기준 정도를 말씀드립니다. 첫째, 건막류 통증이 너무 심해서 일상생활이나 걷기가 힘드신 경우. 둘째, 발 변형이 심해서 신발로 인한 상처나 통증이 생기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셋째가 가장 중요한데요. 엄지발가락이 휘면서 제 기능을 못하고 두 번째, 세 번째 발가락까지 망가지기 시작했을 때입니다.
음,
엄지가 버텨주질 못하니까 옆에 발가락들도 고생하다가 탈구가 되기도 하는데요. 이때는 더 미루면 발 전체가 무너지기 때문에 반드시 수술이 필요합니다.
음,
네. 무지외반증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혹시 이런 경우에 해당되지는 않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음,
네.
어, 과장님, 사실 수술이라고 하면 좀 무섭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튀어나온 뼈를 뭐 깎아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어.
네.
실제로 그런가요?
네, 이 뼈를 깎는다는 게 사실 굉장히 무서운 말이라서 다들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요. 과거에는 실제로 튀어나온 뼈만 깎아내기도 했습니다.
네.
어,
근데 그렇게 하면 근본적인 관절 안의 문제가 해결이 안 돼서 재발이 굉장히 잘 됩니다. 그래서 요즘, 요즘에는 단순히 깎는 게 아니고요. 휘어진 뼈를 절골 잘라서 정상 각도로 돌려놓고 단단하게 고정하는 교정 절골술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이 뼈를 다루는 수술이라서 걱정이 많이 되시겠지만
음.
어,
요즘은 마취와 통증 조절 기술이 워낙 잘 발달해서요. 예전처럼 많이 아프지 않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음. 실제로 통증이 줄어드는 수술 다음 날부터 어느 정도 보행도 가능하고요.
음, 어,
오.
오.
입원 기간도 오 일 이내로 짧은 편입니다.
네.
네. 그래도 이제 뼈를 자르고 돌린다고 하니까 좀 무서웠는데 <laughs> 찾아보니까 생각보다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요즘에 효과적인 수술법이 개발됐다고 들었습니다.
음.
무지외반증의 최소 침습 수술. 교수님, 이건 어떤 방법인가요?
네, 최근 환자분들이 가장 관심 있어 하시는 수술법이죠. 말 그대로 내 몸의 상처를 가장 작게 최소화시키는 방식으로 수술을 하는 겁니다. 기존의 수술법은 피부를 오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길게 째고 수술을 했다면 최소 침습 수술은 이, 삼 밀리미터 정도의 아주 작은 구멍 세네 개만 뚫고 진행을 합니다.
네.
그 작은 구멍으로 셰넌버라고 하는 특수한 기구를 넣어서 뼈를 교정을 하는 건데요.
음. 음.
수술 후에 꼬맬 필요도 별로 없고요. 흉터가 눈에 띄지 않아서 미용적인 만족도가 아주 높은 수술입니다.
네.
음.
아무래도 이제, 어, 각종 질환에 있어서 수술적인 치료를 들어갈 때, 아, 최소 침습 수술은 환자들이 이 후유증이라든가 회복 기간이 짧기 때문에 많이 선호하는 그런 수술 방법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아, 특히나 이제 수술을 두려워하는 분들에게 아주 희소식인 것 같은데 이런 최소 침습 수술을 하게 될 경우에 아, 무지외반증 교정 효과가 좀 많이, 예, 있나요? 어떤가요?
어, 이 부분이 가장 오해가 많으신 부분이라 오해가 없으시도록 정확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최소 침습 수술은 분명한 장점이 있는 최신 수술입니다.
음.
하지만 기존 수술보다 우월한 만능 수술은 아닌데요. 작은 구멍으로만 수술을 하다 보니까 의사가 뼈와 인대를 직접 보고 교정하는 개방성 수술에 비해서 아무래도 그 정교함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음.
특히 무지외반증은 뼈뿐만 아니라 힘줄이나 관절막도 망가지는 질환이라 잘 교정을 해줘야 되는데요.
음.
최소 침습 수술로는 이걸 완벽하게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음.
그래서 변형이 아주 심하거나 복잡한 교정이 필요한 경우에는 고전적이지만 확실하게 열고 수술을 하는 것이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습니다.
음. 음.
하지만 비교적 관절이 많이 망가지지 않은 젊은 환자분한테는 여러 가지 면에서 최소 침습 수술이 분명한 강점이 있겠습니다.
네.
네.
설명을 들어보니까 정말 분명한 강점이 있습니다. 일단 절개 부위가 적다 보니까 아무래도 기존 수술보다 뭐 회복이나 재활이 훨씬 수월할 것 같아요.
음. 음.
어떤가요?
네, 그거는 최소 침습 수술이 확실하게 갖고 있는 장점입니다. 살을 째는 범위가 작으니까 당연히 수술 후에 통증이 적고 아무래도 상처가 아무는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보통 수술하고 다음 날부터 특수 신발을 신고 바로 걸으실 수가 있고요.
음.
입원 기간도 이, 삼 일 정도로 짧게 금요일에 수술해서 주말에 쉰 뒤에 월요일 날 출근도 가능하십니다.
어, 우와.
직장인분들은 어, 일상 복귀가 획기적으로 빨라지게 되는 수술입니다.
네.
네, 이런 수술로 무지외반증 영원히 안녕하면 참 좋겠는데 이 걱정을 놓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음. 네.
앞서 말씀하셨듯이 무지외반증이 재발하기가 쉬운 질병이라고 들었습니다. 실제로 좀 그런가요?
음.
어, 예, 과거에는 뼈만 깎았기 때문에 과거 수술법은 재발률이 좀 있었는데요.
음.
네.
하지만 최근에는 뼈의 정렬 자체를 바꾸기 때문에 다시 수술해야 할 만큼 심하게 재발하는 경우는 아주 드뭅니다.
음.
네.
다만 무지외반증 자체가 나이가 들면서 심해지는 퇴행성 질환이기 때문에 수술 후에도 세월이 많이 지나면 발 모양이 조금은 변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첫 단추인데요. 사람마다 발 모양, 뼈의 강도, 힘줄과 인대의 상태가 다 다른데 아무래도 똑같은 방법으로 모두 수술을 할 수는 없겠죠.
음.
환자의 상태에 맞춰서 최소 침습 수술이든 절개 수술이든 다양한 수술법을 자유자재로 구사할 수 있는 족부 전문의에게 수술을 받으시는 게 재발 걱정을 가장 덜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음. 네. 어, 주변에서 보면 또 나이가 드신 어르신들이 이렇게 무지외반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참 많이 계신데, 어, 이런 분들에게 그 절개 수술, 어, 수술적인 치료가 가능할런지, 아무래도 나이가 어, 많이 드시다 보면은 마취하는 것도 좀 이렇게 꺼려하게 되고 그런데 이 나이가 드신 분들도 수술적 치료를 받을 수 있을까요? 어떻습니까?
어, 제 환자분들이 거의 대부분 칠에서 팔십 대 정도 되십니다.
아, 네.
오.
거의 뭐 젊은 이십, 삼십 대 여자 환자분들 조금 있지만 보통은 육십 대에서 칠십, 팔십 대가 제일 많습니다.
네.
사실 마취 자체가 전신 마취가 아니고 보통
네.
음.
척추 마취로 진행을 하고요. 뭐 어떤 경우에는 다리만 마취해서 진행을 하는 경우도 있어서 사실 뭐 고령이고 기저질환이 많은 분들도 비교적 안전하게 수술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물론 수술 이후에 하루 이틀 정도 통증은 있지만 고령의 환자분들도 똑같이 이, 삼 일 지나면 잘 걷고 일주일 안에 보통 퇴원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오.
그럼 안심하고 좀, 아, 적극적으로 치료에 나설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laughs> 네.
그 무지외반증의 수술적인 치료에 대해서 지금 함께 알아보고 있는데, 아, 수술을 조기하면 과장님 어떻습니까? 이 재발을 좀 낮출 수 있는 건지, 이 수술 후에 재발을 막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좀 주의를 해야 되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수술을 아무래도 조기에 하면 보다 큰 수술을 피할 수가 있습니다. 무지외반증이 진행하면서 관절염이나 두 번째 발가락에 올라타게 되면 여러 부위의 수술이 동시에 필요한데요. 이렇게 되면 상처 문제나 재활 기간도 굉장히 늦어지게 됩니다.
음.
물론 심한 무지외반증일수록 재발의 확률도 높습니다. 재발을 막기 위해서는 수술 후 관리도 핵심입니다. 어, 수술로 뼈를 고정해 놨어도 뼈가 완전히 붙는 데는 육 주에서 삼 개월 정도 걸립니다. 이 기간 동안에는 병원에서 드리는 특수 신발을 꼭 신으셔야 하고요. 뛰거나 까치발을 드는 등의 무리한 동작은 피하셔야겠습니다. 뼈가 다 붙은 후에도 신발의 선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평소에는 발볼이 넓은 운동화를 신으시고요. 하이힐이나 구두는 특별한 날에만 잠깐씩 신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건강한 발을 지키는 비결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무지외반증의 치료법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이야기를 나누고 있잖아요.
네.
그런데 그 전에 이런 질환이 생기지 않도록 예방을 하면 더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어, 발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꿀팁 좀 알려주시겠어요?
네, 예방의 정답은 결국 우리 신발에 있습니다. 신발을 고르실 때 디자인보다 내 발가락이 숨 쉴 수 있는 공간이 있는지를 먼저 체크하셔야 합니다.
음.
발가락을 꼼지락거릴 수 있을 만큼 앞에 공간이 여유, 여유로운지 굽이 높지 않아 발 앞쪽의 압력이 덜 가는 게 좋습니다.
음.
직업상 어쩔 수 없이 구두를 신어야 되는 분이라면 출퇴근 시간이나 점심시간만이라도 편한 슬리퍼나 운동화를 갈아 신어서 발에게 편한 시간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음.
네.
네, 발을 좀 많이 아껴줘야겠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어, 이 무지외반증 예방에 도움을 주는 발 운동이 있다고 또 들었거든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댁에서 티비를 보시면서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는 운동 두 가지가 있어서 추천을 해드릴게요. 첫째는 발가락 가위바위보입니다.
어?
어.
네.
<laughs>
가위바위보?
엄지만 올리고 나머지 발가락을 내리거나 반대로 엄지만 내리고 나머지 발가락 올려서 스트레칭을 하는 방법이고요.
네.
음.
발가락을 쫙 펴는 동작을 반복하면 굳어있는 발근육과 인대를 시원하게 풀 수가 있습니다.
네. 어, 가족이랑 같이 가위바위보 발로 해도 되겠어요.
음. 그러니까요.
네.
<laughs>
<laughs>
<laughs> 그리고 또 더 있나요?
네.
네, 둘째는 수건 짚기입니다.
어.
발바닥에 수건을 놓고요. 뒤꿈치를 붙인 상태로 발가락 힘만 이용해서 수건을 집어 올리는 건데요.
어.
이게 발가락 안쪽에 소위 속근육이라고 하는 내재근을 튼튼하게 해줘서
어.
음.
무지외반증뿐만 아니라 평발 관리에도 아주 효과적입니다.
네,
어.
어.
과장님 궁금한 게요. 제가 집에 그 지압 신발이 있거든요. 지압 슬리퍼. 이거를 좀 매일매일 꾸준히 신어주면 도움이 좀 될까요? 어떤가요?
아, 그 지압 슬리퍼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 혈액순환을 촉진한다고들 많이 알고 계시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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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실 그렇지 못한 경우도 굉장히 많아서
어.
오.
음.
오히려 발가락에 상처를 만들거나 더 아프게 하는 족저근막염 같은 질환을 만들기도 합니다.
어. 아하.
네.
음.
그래서 뭐 발이 건강하신 분이 사실은 지압 신발을 신는 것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유산소 운동을 하시는 걸 더 추천을 드리고요.
음.
어.
네.
어, 지압만 해서는 사실 혈액순환이 많이 좋아지진 않거든요.
오. 네.
네.
그래서 모두 여러분이 새해에는 운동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이훈 씨, 지압 슬리퍼 너무 맹신하지 마시고 새해는 열심히 운동하세요.
네. 그래야겠네요. <laughs>
<laughs> 그렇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방송을 보시면서 아, 나도 무지외반증인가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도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아, 당부의 말씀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제가 외래에서 진료를 하다 보면요. 발 모양이 부끄럽다고 병을 숨기다가 너무 늦게 오시는 분들이 많아서 참 안타깝습니다. 사실 저희 할머니도 굉장히 심한 무지외반증 환자셨는데 어렸을 때는 그게 병인지를 잘 몰랐다가 근데 돌아가시고 나서 제가 고쳐주지 못했다는 아쉬움이 굉장히 많이 남는데요.
어.
음.
무지외반증은 단순히 못생긴 발이 아니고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한 방, 발의 중요한 관절 질환입니다.
음.
특히 요즘은 수술 기술이 굉장히 좋아져서요. 통증도 적고 회복도 굉장히 빠릅니다. 아무래도 요새는 백 세 시대니까
음.
네.
백 세 시대에 건강하게 걷는 것만큼 큰 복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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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의 통증으로 걷는 즐거움을 잃지 마시고요. 늦기 전에 꼭 족부 전문의와 상의하셔서 가벼운 발걸음을 되찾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렇게 과장님께서도 방금 말씀을 해주셨지만은 우리 몸을 지탱하는 발이 무너지면 우리 몸 전체 균형도 무너지게 됩니다. 아, 그렇게 되기 전에 아, 발에 불편함이 느껴지면 족부 전문의를 찾아서 꼭 여러분 검진을 받아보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도움 말씀에 W병원 정형외과 김태훈 과장과 함께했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